안녕하세요. 반함동물병원 임휘민 대표원장입니다. 1편에서는 심장병 관리의 기본인 식단과 체중 관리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2편에서는 실제로 보호자님들이 진료실에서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들을 바탕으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 중에 하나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심장병 단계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적절한 운동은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적절한 운동을 한다는 것인데 이게 매우 어렵습니다. 아이들이 흥분해서 뛰어다니게 냅두지 마시고 복주를 하시고 가벼운 걷는 산책을 하게 해주세요. 산책 중 숨을 심하게 헐떡이거나 기침을 하거나 자꾸 주저앉고 안아달라고 할 때는 즉시 산책을 중단하고 아이를 안고 집으로 돌아오셔야 합니다. 아이들은 하루 종일 보호자님과의 산책만을 기다리기 때문에 아픈 것도 있고 흥분해서 뛰어다닐 수 있어요. 잘 뛰어다닌다고 그냥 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보호자님의 냉정한 판단이 정말 중요합니다. 미용이나 목욕처럼 아이들이 싫어하지만 꼭 해야 되는 상황들에 걱정이 정말 많으시죠? 스트레스는 심장병의 독과 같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심박수가 빨라지고 혈압이 상승하면서 심장에 직접적인 부담을 주게 되거든요. 특히 경계가 심한 아이들이 낯선 사람을 만난다거나 큰 소리가 나거나 환경의 변화가 있거나 미용, 목욕 이런 상황들은 아이들에게 큰 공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공포를 느끼는 상황에서 아이들이 과한 움직임을 보인다면 미주신경성 실신으로 이어져 갑자기 무지개 다리를 건너는 정말 안타까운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필요하다면 항불안제 처방을 적극 권장드리는 편입니다. 보호자님들은 보통 약에 대한 거부감이 있으신데 아이들이 공포에 떠는 것보다 안전하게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이 심장에는 훨씬 이롭습니다. 미용이나 병원 방문하기 전에 미리 처방받아 복용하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보호자님께서 집에서 미리 알아챌 수 있는 거의 유일하고 가장 정확한 방법이 있는데요. 바로 수면 중 호흡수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심장병의 가장 무서운 합병증인 폐수종, 즉 폐에 물이 차는 것을 가장 먼저 발견할 수 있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깊이 잠들었을 때 1분간 가슴이나 배가 오르내리는 횟수를 세어주세요. 1분당 30회를 넘지 않는 것이 보통입니다. 만약 35회, 40회 이렇게 꾸준히 높게 측정된다면 반드시 병원으로 달려오셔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호흡수를 측정한다고 아이에게 다가가거나 부스럭거린다면 아이들이 잠에서 깨면서 호흡이 빨라지게 됩니다. 그럴 땐 조금 떨어진 곳에서 휴대폰 카메라를 최대한 확대한 후 동영상을 1분간 촬영해 주세요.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횟수를 세면 훨씬 정확하게 셀 수 있습니다.
동물병원에서는 심장병의 진단과 치료를 해주고 있지만 실제로 아이들은 보호자님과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아이들은 스스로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보호자님이 얼마나 정확한 지식으로 얼마나 열심히 관리해주는지에 따라 아이들의 예후는 달라지게 될 거라 생각합니다. 조금 힘들 수는 있지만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관리법들이 아이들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심장병 아이를 키우시는 보호자님들 힘내세요. 제가 함께 도와드리겠습니다.